안녕하세요. 사업가의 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읽었던 책과 강의를 바탕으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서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예전부터 책과 강의를 통해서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를 계속 반복해서 정리를 해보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다섯 가지 외에 특별한 것은 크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바로 제가 정리한 내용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명확한 목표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노력을 한다는 것이죠. 해외의 유명한 박사들이 모여서 성공한 사람들의 어떤 성향에 대해서 분석한 결과가 있습니다. 아마 이 단어를 들어보셨을 텐데 그릿, 명확한 목표를 두고 노력을 열심히 해서 그 목표를 차근차근 이루어가는 행위라고 하는데요. 이 그릿에 대한 책도 여러 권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목표를 가지지 않으면 성공도 없다. 그리고 결과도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상에는 두 가지의 부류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성장 마인드셋 사람들, 그리고 반대는 고정 마인드셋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어떤 문제라든지 일이 발생했을 때 그것을 역으로 이용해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마인드를 가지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고정 마인드셋, 지금의 상황을 안주하고 어떤 문제가 일어날 때 회피하거나 멈추어 있는 마인드라고 하죠. 당연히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성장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성공한 사람들은 원만한 대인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위에서 지내다 보면 호불호가 갈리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한 오십 퍼센트는 저 사람을 싫어하고 한 오십 퍼센트는 좋아하고 아니면 극소수만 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 성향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보편적으로 자기가 싫어하거나 스타일이 안 맞거나 그리고 싫든 좋든 원만하게 대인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성공한 사람들도 사람을 가리며 대인관계를 유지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맞춰주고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러면서 가끔 협업도 하고 이렇게 함께 목표를 이뤄가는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독불장군, 고집스러움, 아나무인 이런 사람들이 성공하면 그것은 재앙이라고 표현을 하더군요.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 네 번째, 이 사람들은 뭔가 지속적으로 도전을 하고 학습을 합니다. 지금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어떤 기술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연관된 비즈니스라든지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스승을 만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경험을 계속해서 도전하고 학습을 하죠. 이렇게 행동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증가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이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배경, 그리고 자신의 환경, 그리고 지금까지 겪었던 수많은 경험들, 힘든 경험도 있을 것이고 좋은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은 다양한 경험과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한 번이라도 실패를 안 해봤던 성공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야기한 이 다섯 가지 항목들이 모두 연관성 있어 보이지 않으시던가요? 첫 번째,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두 번째, 긍정적인 마인드셋, 즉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고, 세 번째, 원만한 대인관계를 가지고 있고, 네 번째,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뭔가 계속 도전하고 학습하고 성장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소중한 경험을 쌓고 그에 대한 실패를 경험하고 그것을 토대로 성공의 대열에 올라선다. 정리가 되셨나요? 저는 수많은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하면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야기를 구글 독스로 정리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성공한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정리에도 불구하고 실천을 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것이겠죠. 우주가 인간에게 공평하게 준 이것이 있습니다. 바로 시간이죠. 누구나 똑같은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을 벤치마킹해서 하루하루 시간을 트레이닝 하듯 보내보면 분명 한 단계 한 단계 계단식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런 계기로 인해서 다시 리마인드를 하고 잠재의식 속에 각인을 해서 앞으로 시간을 보내보는 것이 어떨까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남겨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